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신비아파트 공식 앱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제가 조금 아파가지고 영상을 좀 저번에 레드슈즈라는 어 살짝 제 목소리가 아닌 그 어, 설명란에 남, 남겨두었는데요. 클로버 더빙이었나? 그걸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잭오랜턴은 아니었던 것 같고 은혼지 첫 편부터죠. 하리 엄마가 일을 하지 않으러 하, 일을 하러 가지 않은 이유는 바로 공휴일, 생일, 결혼기념일, 명절. 정답은 결혼기념일입니다. 자, 하리 둘이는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을 기억했다? 아니다. 창문을 내리면서 하리의 아빠는 하리의 엄마를 뭘, 뭐라고 불렀나요? 여왕님, 여보, 달링, 공주님. 정답은 사 번 공주님이죠. 하리의 아빠는 자신의 차를 뭐라고 부르나요? 봉봉이, 방방이, 붕붕이, 빙빙이. 정답은 삼 번 붕붕이죠. 하리의 부모님은 레스토랑 가는 길에 너무 막혔다? 아니다. 교실에서 좀비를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은 하리, 가은, 현우, 둘이. 정답은 하리입니다. 하리는 아이들에게 고스톱을 사용했다? 아니다. 일단 애들은 어, 그 꽃가루 때문에 거의 조전당한 거라 가지고 애들이 다칠까봐 사용을 못했었죠. 하리는 하리를 구하기 위해 교실에 나타난 사람은 하리네 엄마, 하리네 아빠, 간림, 어둠의 퇴마사. 정답은 어둠의 퇴마사입니다. 자, 하리의 엄마는 헌, 언제 좀비한테 몰렸나요? 차에 탈 때, 레스토랑 뒷문을 막 열었을 때, 사람들을 피할 수 있게 시간을 벌 때, 하리와 둘이를 데리러 갈 때. 정답은 삼 번 사람들이 피할 수 있게 시간을 벌 때였었죠?
둘이는 좀비를 피해 어디에 숨어 있었나요? 화장실, 교실, 운동장, 복도. 여기에서 삼 번이나 사 번은 전혀 해당이 되지 않죠? 왜냐하면 어, 운동장도 복도도 숨을 데가 없으니까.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백 년 전 은혼초의 지신을 완전히 해결했다? 아니다. 은혼초를 찾기 위해 신비가 사용한 요술은 시간 되돌리기 요술, 거울 방패 요술, 순간이동의 요술, 지신탐지의 요술. 정답은 사 번 지신탐지의 요술이죠? 하리 둘이는 아빠를 두고 은혼초를 찾으러 떠났다? 맞다. 어? 아, 그렇네요. 분명, 어, 금비도 한지 남았었나? 어, 그건 아닌데. 어, 일단 잘 모르겠네요. 좀비로 위험한, 위험한 상황에서 현우와 가은이에게 간 이는? 하린의 아빠, 어둠의 퇴마사, 신비, 금비. 정답은 신비입니다. 좀비의 공격을 막기 위해 금비가 사용한 요술은 좀 바로 시간 정지의 요술이었었죠. 자, 하리의 아빠가 결혼기념일로 선물한 것은 꽃, 반지, 귀걸이, 목걸이. 정답은 목걸이입니다. 하리의 아빠는 하리의 엄, 엄마에게 끝내 선물을 주지 못했다? 아니다. 하리의 아빠는 누구에게 물렸나요? 하리의 담임 선생님, 레스토랑 종업원, 하리의 엄마, 버스기사 아저씨. 정답은 하리의 엄마였었죠. 은혼초는 어디에 있나요? 깊은 산속, 학교, 신비아파트, 터널. 정답은 깊은 산속에 있었죠. 산속에서 좀비에게 쫓기는 하리 둘이를 구해준 이는 바로 강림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열, 그, 한 문제 빼고는 다 맞췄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에, 은원지 후편입니다. 자, 현우와 가은이네 반 친구들이 좀비로부터 도망친 장소는 바로 카, 레스토랑, 학교, 카페, 화장실. 정답은 카페입니다. 자, 위험에 빠진 현우를 구하기 위해 신비가 사용한 요술은? 어, 바로 시간 되돌리기 요술은 금비맛을 수 있고 방어막이 시간 이동의 요술, 추적의 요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저주받은 은혼초의 꽃가루를 막기 위해 뱀비가 사용한 요술은 방어막의 요술, 신비의 고글, 시간 되돌리기 요술, 도깨비 마스크. 바로 도깨비 마스크죠. 고글은 어, 눈을 가리는 거지 입, 입코를 가리는 게 아니니까요. 일단 저주받은 은혼초 주위에 떠돌던 늑대였다? 아니다. 바로 산, 산에서 그냥 들개였었죠? 들개에 물려 좀비가 된 이는 누구인가요? 둘이, 현우, 가은, 하리. 여기에서 현우랑 가은이는 어, 카페에서 갇혀있는 동안 어, 그 산속에 가서 들개 물릴 일은 없으니까 가은이랑 현우는 제외. 일단 정답은 둘이입니다. 자, 하리, 하리와 둘이가 고스트볼 제트 사태로 소환하는 것은 자간 미자지, 자간 포자지, 전복지 미자지, 전복지 포자지. 정답은 자간이랑 미자지이죠. 자, 의동초의 집단 원하는 마을 사람들 중 한 사람의 것이었다? 아니다, 한 사람의 것이 아니었었죠. 마을 전체의 것이었죠. 진짜 은혼초가 있던 장소는 어딘가요? 터널, 신비아파트, 학교, 도리가 넘어진 동굴. 정답은 사 번. 도리가 넘어진 그 터널에서 무슨 하얀, 하얀 꽃가루가 보였었죠? 자, 좀비가 된 도리와 한지 남은 이는 바로 하리, 신비, 금비, 간님 중에서 금비입니다. 어둠의 퇴마사가 아닌 어둠의 퇴마사와 간님이 은원지를 공격하기 위해 사용한 무기가 아닌 것은? 사법검, 활, 고스트볼, 추풍의 퇴마검. 정답은 활이죠. 원래 은혼초는 어떤 꽃가루를 뿌리는가? 은빛 꽃가루, 금빛 꽃가루, 잿빛 꽃가루, 푸른빛 꽃가루. 정답은 은빛 꽃가루이죠. 애초에 이름도 은혼초죠. 자, 여기 은이 그 은빛 꽃가루, 은빛으로 빛나는 꽃가루를 의미했었나봐요. 네, 여러분. 자, 어둠의 퇴마사가 가진 물건 중 간님이가 보고 놀랐던 것은 활검, 고스트볼, 어, 고스트 탐지기 부적. 정답은 고스트볼이죠. 애초에 이건 모두가 놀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둠의 퇴마사가 갑자기 옷이 바뀌더니 갑자기 고스트볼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마 거의 다 놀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고스트볼이고요. 은혼지는 무엇을 이용해 사람들을 좀비로 만들었나요? 촉수, 이빨, 눈빛, 꽃가루. 정답은 꽃가루이죠. 진짜 은혼초를 가지고 은혼지를 전, 정화한 사람은 어둠의 퇴마사, 간님, 하리, 두리. 두리는 어, 그 좀, 그 돼지한테 물려서 어, 좀비가 됐었고, 정답은 일단 하리입니다. 은혼지는 어떤 부분을 이용해 간님과 어둠의 퇴마사를 공격했나요? 눈, 촉수, 뿔, 이빨. 정답은 촉수입니다. 어둠의 퇴마사가 소환한 현룡이 사용한 기술은 소멸집행이다. 맞다, 아니다. 정답은 맞았죠? 간님이가 되찾은 지역 속 인물은 하리, 리온, 어둠의 퇴마사, 현우. 정답은 어둠의 퇴마사이죠. 어둠의 퇴마사는 간님과 어떤 관계인가요? 부자 관계, 친구, 친척, 형제. 정답은 형제 관계였었죠. 은빛 은혼초는 결국 모두를 구했다? 맞다. 하리와 두리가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을 위해 준비한 음식은 도넛, 쿠키, 햄버거, 케이크. 정답은 케이크이죠.
이 문제 맞히면 천 원.
자, 오늘은 이십 문제 다 마쳤네요. 아, 그리고 잭오랜턴을 안 했었죠? 자, 사라와 리온은 재음을 듣고 아이지스 건물, 건물에서 나왔다? 어, 재음? 음, 맞다. 어, 틀렸네요. 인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현우는 오늘 어떤 축제에 가자고 했나요? 불꽃 축제, 학교 축제, 할로윈 축제, 꽃 축제. 정답은 할로윈 축제였었죠? 귀신 불꽃은 어디로 들어가서 몸을 얻었나요? 사탕 바구니, 마녀 모자, 할로윈 분장을 한 사람, 호박. 정답은 호박이죠. 신비와 금비도 분장을 하고 할로윈 축제에 갔다? 아니죠. 신비와 금비는 도깨비라 가지고 어, 굳이 분장을 할 필요가 없죠. 아, 잘못 눌렀네요. 잭오랜턴은 아이에게 무엇을 주며 같이 놀자고 했나요? 사탕, 초콜릿, 떡볶이, 과자. 정답은 사탕입니다. 사라가 할로윈 축제에서 한 게임은 물총쏘기, 낚시하기, 간역쏘기, 펀치. 펀치이죠. 어, 여지저지 호박, 호박을 한 사람이나 여지저지 호박이 있어가지고, 아, 여지 나오네요. 리온과 사라는 무엇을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했나요? 여지저지 있는 호박이죠. 그 여지저지 호박이 있어가지고 재고, 아무, 그 잭오랜턴인데 <laughs> 어떻게 찾지 하고 사라가 엄청 화나 있어, 있어서 펀치 날렸었죠? 어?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떨어지는 갑판으로 하리를 구해준 사람은 리온, 사라. 정답은 리온입니다. 리온과 사라가 할로윈 축제에서 만나지 않은 이는 가은, 하리, 간림, 현우. 정답은 간림이죠. 그때는 아직 수행을 하고 있었, 있었을 때니깐요. 잭오랜턴은 쪽지에는 무엇이 뜨기 전에 자신을 찾으라고 했나요? 보름달, 반달, 초승달, 태양. 정답은 보름달이죠. 아이지스의 정보에 의하면 잭오랜턴은 무엇을 좋아하나요? 초콜릿, 사탕, 불꽃놀이, 아이들과 즐거운, 즐거운 분위기. 정답은 아이들과 즐거, 즐거운 분위기였었죠.
잭오랜턴이 말한 보름달은 무엇이었을까요? 진짜 보름달, 보름달 모양의 엔, 에드벌룬, 보름달처럼 동그란 롤리팝 사탕, 동그란 모양의 간판. 정답은 보름달 모양의 에드벌룬이었었죠. 아이들을 부모님의 집 가려고 하자 잭오랜턴이 한 행동이 아닌 것은? 아이들을 막아섰다. 부모님을 불꽃 감옥에 가뒀다. 화를 냈다. 빠, 아이들을 빨리 부모님에게 보내줬다. 여기에서 잭오랜턴이 한 행동이 아닌 것이라고 했죠? 그건 아이들을 빨리 부모님에게 보내주지를 않았었죠. 자, 그 다음에 리온이가 벌룬, 에드벌룬을 얼리기 위해 사용한 기술은? 얼어붙은 달빛, 예소드, 환상의 장미, 티페르트, 대천사의 왕관, 말쿠트, 일곱 개의 빛의 창, 헤세드. 근데 이건 잘 모르겠는데. 자, 어, 이건 잘 모르겠는데요. 어, 예소드. 아, 맞았네요. 타라가 공격하자 잭오랜턴은 어떻게 되었나요? 한 번에 제압되었다. 몸집이 커졌다. 불에 타버렸다. 불꽃을 못 쏘게 되었다. 정답은 몸집이 커졌죠, 갑자기? 뭐 잭오랜턴은 어, 거의 불을 쓰니까 뭐 당연한 거겠죠. 하리와 두리가 소환한 합체 지시는 웬드카브라, 블랙 웬디고, 백의제브, 아찬갱이. 정답은 블랙 웬디고였었죠. 잭오랜턴에게 통하는 공격은 무엇일까요? 불, 물, 번개, 바람. 정답은 유, 여기에서 유일하게 물이죠. 리오는 잭오랜턴을 공격하기 위해 제, 세피르 카드의 봉인을 해제했다. 정답은 아니, 어? 해제했나? 잭은 무엇을 깨뜨려서 축제에 가지 못하게 되었나요? 그릇, 화병, 자, 컵, 냄비. 정답은 화병이죠? 어? 이제 왜 안 눌리죠? 어라?
자, 일단은 고쳐졌고요. 다음 마지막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잭오랜턴의 필살기는 무엇일까요? 사탕으로 아이들에게 최면 걸기, 보물을, 보물을 이용하여 아이들에게 최면 걸기, 어느 물건이나 들어가서 몸을 만들기, 화염낙 공격. 아마 낫이 어, 맞았네요. 자, 자, 마지막으로 일상회화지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죠? 자, 그러면 오늘도 은하기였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